일로 와. 아이고, 아이고. 뽀뽀, 뽀뽀, 어디가? 아? 어? 여기 있다. 자, 어딨어? 모모 앉아. 어딨어? 자, 어딨어? 찾아봐. 먹어. 먹어, 맞춰봐.
생각한다.
맞춰봐. 안 먹어?
모모야 어딨어?
다시 꺼봐. 자, 어디 있게? 바보네. 생각을 안 하네.
방금 전에 봤던 곳을 찾네.
없는데? 뭐 없어. 여기 있는데? 자, 일, 일. 자,
모모 어딨어?
먹어. 어, 출발. 오. 여기 둔다. 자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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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자, 모모 찾아.
그거야?
야, 한 번에 찾아야지. 이건 반칙이지.